안녕하세요. 유튜브랩의 커피캣입니다. 지난번에 자동완성 검색어를 활용하라는 영상을 올렸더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길 원하는 분들이 더러 계셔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영상을 하나 찍는다고 할게요. 오 년 전에 영국 워킹을 다녀왔었는데 지금 오 년이 지나고 나니까 제가 영어를 많이 잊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워킹을 다녀온 지 오 년 뒤부터 이제 다시 영어 공부를 시작하는 영상을 만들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저의 영상의 전체 키워드와 아주 많이 다뤄질 이야기는 영국에 다녀왔던 이야기, 당시의 나의 영어 실력, 그리고 지금의 영어 실력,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할 것인가 정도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갈 것 같아요. 실제로 찍은 영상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들어갔다라고 예시를 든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대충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상상이 가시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 두 개를 한번 꼽아볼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는 영국, 다른 하나는 영어, 영어 공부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저는 일단은 검색을 위해서 영국이라는 단어와 영어라는 단어를 먼저 가지고 자동완성 검색어를 쳐볼 거예요. 첫 번째, 영국으로 검색을 했을 때 결과를 쭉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어라는 단어를 자동완성 검색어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영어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다양한 검색어들이 쭈루룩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느냐? 영국이라고 쳤을 때 나왔던 자동완성 검색어들과 영어라고 쳤을 때 나왔던 자동완성 검색어들 중에서 어떤 키워드들이 나의 영상 내용과 더욱더 부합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키워드들을 골라내셔야 돼요. 저는 보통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키워드들을 골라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영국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간 자동완성 검색어 두 개, 영어라고 하는 자동완성 검색어 두 개를 뽑아서 네 개를 뽑아볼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네 개들을 사용해서 제목을 지어보는 거예요. 제가 뽑아낸 키워드들은 영국 발음, 영국 영어, 영어 회화, 영어 잘하는 법이었어요. 그럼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제목을 정해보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제목, 영국 발음. 살다 온 지 오 년 뒤에 얼마나 변했을까? 영국 영어, 오 년 뒤 다시 시작하기. 영어 회화 공부 다시 시작하기. 영어 잘하는 법, 처음부터 다시. 이런 식으로 제목을 정해두신 다음에 가장 잘 어울리는 제목을 꼽아내시면 되는 거죠. 영어 발음이라고 하는 자동완성 검색어는 분명 검색이 많이 된 키워드지만 제 영상에서는 발음과 관련된 이야기가 없었기 때문에 탈락! 영국 영어 어느 정도 관련이 있지만 특별히 영국 영어만 다시 공부하겠다는 내용이 아니었으므로 탈락! 영어 잘하는 법에 초점이 맞춰 있기보다는 이제 다시 영어 공부를 한다라는 내용으로 영상이 만들어졌으니 결국 결정된 제목은 세 번째 제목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키워드들을 추려내셔서 제목을 만드는 연습을 해보신다면 충분히 자동완성 검색어를 통해 좋은 제목, 좋은 키워드를 추출해서 좋은 제목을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아직 유튜브랩에 질문이 더 남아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참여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